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집은 그대로인데 왜 요즘 이렇게 답답할까? 얼마 전 66세 주부분이 제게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우리 집이 갑자기 너무 무거워요. 남편도 요즘 자꾸 짜증내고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하고 집에 가보니 안방 스탠드가 15년째 그대로였고 조명갓이 누렇게 변해 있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흘 뒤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오늘 아침에 웃었어요. 10년 만에 처음이에요. 여러분, 집도 사람처럼 늙습니다. 세월이 쌓이면 기쁨과 슬픔, 안정과 갈등이 차곡차곡 집 안에 스며들어요. 특히 오래 살수록 집 안 물건들이 그 감정을 고스란히 흡수하면서 어느 순간 집 전체의 기운이 무겁게 가라앉게 됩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에게 나이가 있듯 집에도 나이가 있다. 특히 오랜 시간 한 집에 살았다면 집의 기운이 한 바퀴 순환을 마치면서 흐름이 바뀌거나 정체되거나 무거워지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어떤 집은 새로운 기운이 싹 트는 시점이 되기도 하지만 어떤 집은 그때부터 답답함과 피로가 점점 커지기도 하죠. 그리고 이 변화는 대부분 집 안의 물건을 통해 드러납니다. 낡은 침구, 누런 조명, 긁힌 그릇, 의미 없이 걸린 액자, 끝난 관계의 흔적들, 박스째 쌓아둔 서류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조용히 가로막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동지가 지나고 새해를 준비하는 12월, 기운의 대전환이 일어나는 시기라면 오래된 물건들이 집 기운을 더 강하게 끌어내릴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묵은 물건들 중 어떤 것부터 정리해야 기운이 빠르게 바뀌는지, 그리고 왜 이것들이 내년 운의 흐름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하나씩 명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내년엔 다르게 살고 싶다, 지금의 답답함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오늘 내용이 큰 전환점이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공간과 기운을 바꿔 삶의 변화를 만드는 실제 풍수, 노하우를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두시면 여러분 집이 더 밝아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공간부터 말씀드리죠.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곳은 바로 침실입니다. 여기가 기운이 새어나가는 첫 번째 구멍이거든요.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곳이고 우리 몸과 마음이 기운을 충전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니까요. 그래서 풍수에서는 침실을 기운이 시작되는 자리, 운을 채우는 뿌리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이 중요한 공간에 오래된 물건이 있으면 회복해야 할 기운이 오히려 계속 새어나간다는 겁니다. 특히 이런 것들이 문제를 만듭니다. 오래된 침구와 베개, 누런 때가 낀 것들이요. 오래된 스탠드, 가시 변색되고 어둡게 비추는 것들. 누렇게 변한 조명, 빛이 바랜 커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66세 주부분 기억나시죠? 침실 조명 하나 바꿨을 뿐인데 남편이 웃었다고 하셨어요. 제가 그 집에 다시 방문했을 때 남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상하게 아침에 눈 뜨는 게 가벼워졌어요. 집이 환해진 것 같아요. 조명 하나가 바뀌었을 뿐인데 부부 대화가 다시 시작됐고 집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침대 아직 멀쩡한데요. 조명도 켜지는데 문제 없어요. 하지만 풍수에서는 멀쩡하다가 아니라 기운이 살아있는가를 봅니다. 멀쩡해 보여도 기운이 죽은 물건은 공간 전체를 무겁고 정체된 분위기로 만들어요. 실제로 상담하러 가보면 침실이 어두운 집일수록 부부 대화가 줄고 건강 문제가 생기고 재물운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침실은 집 전체 기운의 첫 출발점이에요. 여기가 막히면 재물운, 건강운, 관계운까지 줄줄이 막히는 흐름이 생깁니다. 오늘 저녁 침실 조명부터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가시 누렇게 변했거나 빛이 어둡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 집 기운이 새는 첫 번째 구멍입니다. 침실 다음으로 중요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주방이에요. 여기는 재물이 구멍난 그릇처럼 빠져나가는 곳입니다. 주방은 집의 재물운과 건강운이 만들어지는 핵심 자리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만들어지는 공간이고 음식의 기운은 곧 우리 몸의 에너지가 되니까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요즘 돈이 자꾸 나가기만 하고 안 모여요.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봅니다. 주방 그릇들 언제 바꾸셨어요? 대부분 아, 그거요? 결혼할 때 받은 건데 아직 쓸만해요. 이렇게 대답하시죠. 그런데 가서 보면 접시는 긁혀 있고 수저는 변색됐고 프라이팬 코팅은 벗겨져 있고 냄비 바닥은 그을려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것들이 문제예요. 긁힌 접시, 변색된 수저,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 그을린 냄비, 금이 간 유리컵. 제가 상담했던 한 68세 할머니 댁이 생각나네요. 주방 그릇들이 전부 20년 넘은 것들이었어요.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희 남편이 퇴직하고 나서 돈이 자꾸 나가기만 해요. 병원비도 늘고 저축은 점점 줄어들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그릇 좀 새 걸로 바꿔보세요. 긁힌 그릇에 음식을 담으면 재물도 그 긁힌 틈으로 빠져나가요. 한 달 뒤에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남편이 옛날 동료한테 연락받아서 일거리가 생겼대요. 그리고 제가 요리할 때 기분이 달라요. 밥 먹는 게 즐거워졌어요. 그릇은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음식의 기운을 담는 그릇이고 그 기운이 우리 몸으로 들어가요. 그릇이 상하면 그 안에 담긴 음식의 기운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로 만든 음식이라도 깨진 그릇에 담으면 기운이 흩어져요. 주방 기운이 바뀌면 가족 분위기가 달라지고 대화가 늘어나고 건강이 좋아지고 재물운도 따라옵니다. 오늘 저녁 식사 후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긁힌 접시, 변색된 수저가 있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 집 재물이 빠져나가는 구멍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집안을 둘러보면 또 다른 문제가 보입니다. 벽에 걸린 액자들, 여기저기 놓인 장식품들이요. 이것들이 시선을 가둬서 기운을 묶어두고 있습니다. 집 안의 벽과 장식은 단순히 예쁘게 꾸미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기운의 방향을 결정짓는 요소예요. 특히 액자는 사람의 시선을 머물게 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기운까지 함께 머무르게 됩니다. 문제는 아무 의미 없이 걸려있는 액자입니다. 벽이 허전해서 걸어둔 그림, 선물로 받아서 어쩔 수 없이 걸어둔 액자, 내 취향이 아닌데. 그냥 두고 있는 장식품, 먼지가 쌓여 있으나 방치된 소품들이요. 제가 상담하러 갔던 한 집이 기억나네요. 70대 부부가 사시는 집이었는데 거실에 액자가 5개나 걸려 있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이 액자들 다 애들이 명절 때 사다 준 건데 솔직히 하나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버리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액자는 자식 효도의 증거가 아닙니다. 지금 여기 사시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기운을 위한 공간이에요. 한 달 뒤에 다시 방문했을 때 액자 3개가 내려가 있었어요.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벽이 텅 빈 것 같은데 이게 왜 이렇게 시원해요? 거실이 넓어진 것 같아요. 이런 물건들은 집의 기운을 흐르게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묶어둡니다. 기운이 묶이는 곳이 많아질수록 집 전체의 흐름은 약해지고 사람의 집중력까지 흐트러져요. 저는 상담 중에 액자 하나 떼어냈을 뿐인데 거실 공간이 확 트이고 집이 훨씬 정돈된 느낌을 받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둘러보세요. 집 안에 걸려있는 액자들, 장식품들을 하나씩 보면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게 정말 내 마음을 편하게 하나? 이게 지금의 나를 위한 물건인가? 만약 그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건 지금 당장 내려도 되는 물건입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끝난 관계의 흔적들 말이에요. 이게 과거가 현재의 발목을 잡는 순간이 됩니다. 집 안에서 가장 무서운 오래된 물건은 이미 끝난 관계의 흔적입니다. 특히 정리하지 못하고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아요. 옛 연인의 편지, 사용하지 않는 선물, 추억 때문에 버리지 못한 소품, 떠난 사람이 남기고 간 물건들이요. 제가 상담했던 65세 여성분이 계셨어요. 이혼하신 지 5년이 됐는데 아직도 전 남편이 쓰던 물건들을 집 안 곳곳에 두고 계셨어요. 옷장에는 남편 옷이, 서재에는 남편 책이, 서랍에는 남편 시계가 그대로 있었죠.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자꾸 과거가 떠올라요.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당연합니다. 집 안에 과거가 그대로 살아있으니까요. 이런 물건들은 더 이상 현재의 나를 위한 기운이 아닙니다. 이미 흐름이 끊긴 상태이기 때문에 그 기운은 집 안에 정체된 덩어리로 남게 돼요. 사람이 과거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집 안 한켠에 과거의 물건이 남아있으면 감정이 그곳에 붙들려 앞으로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분은 용기를 내서 남편 물건들을 정리하셨어요. 2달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오늘 친구 소개로 좋은 분을 만났어요. 제 나이에 무슨 연애냐고 생각했는데 마음이 설레요. 집은 현재의 내가 사는 공간입니다. 지난 관계의 흔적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새로운 인연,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부족해집니다. 정리하는 것은 누군가를 잊는 행위가 아니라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자리를 만드는 행위입니다. 돌아가신 분의 유품도 마찬가지예요. 추억으로 남기되 집 안 구석구석에 흩어놓으면 안 됩니다. 한 곳에 정갈하게 모셔두는 게 오히려 예의고 기운의 흐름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집 안에 보이지 않는 짐이 또 있습니다. 바로 의미를 잃어버린 문서와 종이류예요. 이게 여러분의 기회를 막고 있습니다. 집 안에서 기운을 흐트러뜨리는 물건 중 가장 눈에 띄지 않지만 가장 강하게 영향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오래된 문서와 종이류입니다. 문서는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문서는 기록된 기운입니다. 그 안에는 과거의 감정, 과거의 사건, 과거의 선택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오래된 문서를 집 안에 쌓아두면 공간 안에 과거의 흐름이 그대로 머물러 있는 셈이 됩니다. 특히 이런 것들이 문제를 만듭니다. 이미 끝난 계약서, 지난 시험의 수험표, 다니지 않는 헬스장이나 학원의 오래된 등록서, 예전에 하다가 멈춘 프로젝트의 서류, 만료된 문서들, 버리기 미루고 쌓아둔 종이봉투, 안내문, 영수증들이요. 제가 상담했던 62세 남성분이 계셨어요. 퇴직 후에 사업을 시작하려는데 자꾸 계약이 막힌다고 하셨어요. 집에 가보니 서재에 20년치 회사 서류가 그대로 쌓여 있었어요. 심지어 첫 직장 입사 서류까지 보관하고 계셨죠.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이게 제 인생의 기록인데 어떻게 버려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기록이 지금 새로운 시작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과거의 문서가 너무 많으면 새로운 문서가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서류를 정리하시고 한 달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아요. 몇 달째 막혔던 계약이 갑자기 풀렸어요. 새로운 제안도 들어왔고요. 문서는 기회, 계약, 재물, 관계, 변화를 상징합니다. 그러니 의미 없는 종이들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면 지금 나에게 와야 할 새로운 흐름이 과거의 종이더미에 가로막혀 버리는 겁니다. 특히 책장 깊은 곳이나 서랍 안에 버리기도 애매하고 그냥 넣어두자 하며 쌓아둔 종이들이 있다면 그것들이 집 안의 기운을 미세하게 갉아먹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상담 현장에서 가장 자주 말하는 조언이 있습니다. 문서 정리가 되면 머리도 정리됩니다. 문서를 버리면 새로운 기회가 들어옵니다. 여러분도 지금 한번 떠올려 보세요. 책장이나 서랍 혹은 정리함 안에서 버리지 못하고 계속 쌓아둔 종이들이 있지 않나요? 언젠가 보겠지 하고 넣어둔 종이들, 기억하려고 남겨둔 오래된 안내문, 그냥 나중에 한번 보자 하고 둔 서류 파일들이요. 이런 종이들은 이미 의미가 사라졌고 기운을 잃어버린 물건입니다. 이젠 그저 지금의 흐름을 가로막는 벽일 뿐입니다. 문서를 정리하는 일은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지금의 나를 방해하는 과거의 연결을 끊는 작업입니다. 이 작업이 이루어져야 새로운 문서, 새로운 기회, 새로운 흐름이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박스째 방치한 물건들이요. 이게 정체의 덩어리가 되어서 집 전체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집 안에 정체된 기운을 가장 강하게 만드는 물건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박스째 넣어두고 방치한 물건들입니다. 심지어 이 물건들은 주인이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풍수적으로는 이 물건들이 집 기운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 온 지 한참 됐는데 저 박스는 왜 아직 그대로 있죠? 열어보기도 싫고 그냥 놔뒀어요.
언젠가는 정리해야죠. 언젠가는. 하지만 이 언젠가는 대부분 몇 달, 몇 년씩 미뤄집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그 박스 속 물건들은 점점 기운을 잃고 집의 흐름을 점점 더 무겁게 만들게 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67세 할머니 댁이 생각나네요. 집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공기가 무거웠어요. 거실 한쪽, 안방 한쪽, 작은 방에까지 박스들이 쌓여 있었어요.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도 알아요. 이거 치워야 한다는 거. 근데 열어보기가 너무 싫어요. 뭐가 들었는지도 기억 안 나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그 박스들이 지금 할머니 기운을 다 잡아먹고 있어요. 그래서 피곤하고 무기력한 겁니다. 특히 오래 살았던 집일수록 이런 박스가 한두 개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전 이사 때 풀지 않은 박스, 살면서 쓰지 않는 계절용품, 누가 준 선물인데. 마음에 들지 않아 넣어둔 상자, 버릴까 말까 망설이며 넣어둔 종이 박스, 오래된 책과 기념품과 서류가 섞인 박스, 나중에 정리하자 하고 넣어둔 전자제품 박스들이요. 문제는 이 박스들이 집 안에서 기운이 흘러야 하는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풍수에서 가장 나쁜 기운은 무엇보다 멈춰 있는 기운입니다. 흐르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기운이 고여 있는 상태는 공간 전체를 무겁게 만들고 주인의 마음까지 눌러버립니다. 특히 방치된 박스는 기운의 흐름을 끊고 그 자리에 묵은 기운이 오래 머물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박스를 오래 두면 다음과 같은 변화가 생깁니다. 집이 이유 없이 답답하게 느껴지고 생각이 정리가 안 되고 머리가 복잡하고 집안 정리가 도무지 손에 잡히지 않고 작은 일도 쉽게 피로해지고 무기력감이 늘어나고 집에 있어도 편안함이 줄고 괜히 불안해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할머니께서 용기를 내서 박스 하나를 여셨어요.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세요? 20년 전에 손주들 주려고 샀던 장난감이었어요.
이미 손주들은 다 컸고 필요 없는 물건들이었죠. 박스 3개를 정리하시고 일주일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벼워요. 청소하고 싶어요. 오랜만에 친구들한테 전화도 하고 싶고요. 박스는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닫힌 기운을 상징합니다. 열리지 않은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되면 그 박스 속에 담긴 오래된 감정, 기억, 불안, 고민 등 과거의 에너지가 그 안에 뭉쳐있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박스들이 가진 기운은 집 주인의 마음과 직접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박스를 오래 방치할수록 집 주인의 마음 속에도 정리되지 않은 감정, 풀리지 않은 문제, 쌓여있는 과거의 고민들이 그대로 남게 돼요. 그래서 박스를 정리하면 놀라울 정도로 마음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집 안에 어느 구석에든 방치한 채 잊고 있던 박스가 있지 않나요? 무겁고 보기 싫었어. 혹은 열기 귀찮아서 그냥 두었던 박스 말입니다. 그 박스들 중 하나만 정리해도 여러분의 집은 즉시 가벼워지고 기운은 흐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들은 단순히 집을 깔끔하게 만드는 정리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집의 기운을 다시 흐르게 만드는 순환의 시작이고 다음 10년의 흐름을 준비하는 의식입니다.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피곤을 풀고 상처를 회복하고 꿈을 키우고 마음을 가다듬고 가족과 감정을 나누는 삶의 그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릇이 오래되면 기운이 막히고 막히면 삶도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릇을 새롭게 하면 삶도 새롭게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정리를 버리는 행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풍수에서 말하는 정리는 버림이 아니라 순환을 다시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오래된 물건을 치우면 그 자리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고 묵은 감정이 빠져나가고 지난 세월 동안 고여있던 흐름이 한 번에 풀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답답함, 막힘, 피로, 무기력, 반복되는 흐름이 결코 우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굳이 큰 리모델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큰 돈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쌓였던 기운을 한번 흔들어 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특히 지금 12월에 해야 할까요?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12월은 단순히 달력의 마지막 달이 아니라 기운의 흐름이 크게 바뀌는 시기예요. 동지가 지나면 양의 기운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고 사람의 마음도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고 계절도 바뀌고 계획이 다시 쓰여지고 기운의 방향이 새롭게 열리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집안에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면 기운이 훨씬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평소보다 더 빠르게 흐름이 바뀌고 새로운 운이 들어오는 속도가 가속됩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전환의 문이 열리는 시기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도 이 전환의 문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딱 10분만 투자하세요. 첫 번째, 침실로 가서 조명을 확인하세요. 가시 누렇게 변했나요? 빛이 어둡나요? 그럼 그게 1순위입니다. 두 번째, 주방 서랍을 열어보세요. 긁힌 접시, 변색된 수저를 딱 3개만 골라보세요. 그게 2순위입니다. 세 번째, 거실을 둘러보세요. 마음에 들지 않는 액자나 장식품이 있나요? 그게 3순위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적어두세요. 내일 당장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일주일 안에, 한 달 안에 하나씩 바꿔가면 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기운이 따라옵니다. 조명 하나 바꿨더니 부부가 웃고, 그릇 몇 개 바꿨더니 재물운이 트이고, 액자 하나 내렸더니 집이 넓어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에게 용기를 주고 그 용기가 다음 변화를 만들고 그렇게 집 전체의 기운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는 과정은 사실 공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침실을 정리하면 몸이 달라지고, 주방을 정리하면 마음이 달라지고, 액자를 정리하면 생각이 달라지고, 관계의 흔적을 정리하면 감정이 달라지고, 문서를 정리하면 기회가 달라지고, 박스를 정리하면 삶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이 모든 변화가 여러분의 다음 10년을 새롭게 열어줍니다. 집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삶이 바뀌면 운이 바뀝니다. 운이 바뀌면 우리가 보는 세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다음 10년은 지금 이 순간 작은 행동 하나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중 하나라도 아, 이건 내 얘기다. 맞아. 이거 나도 느껴왔던 부분이야 하는 지점이 있었다면 이 채널이 앞으로 여러분의 흐름을 바꿔주는 확실한 가이드가 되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집의 기운, 삶의 변화, 공간 풍수, 이 모든 내용을 앞으로도 계속 깊이 있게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눌러두시면 여러분의 집이 더 맑아지고 밝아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다음 10년을 새로운 기운으로 열어볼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저녁 딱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그 하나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겁니다.